온라인 강의 결제 마감일이 오늘까지인데 잔고가 부족해서 결제를 못하고 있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면 한 학기를 날릴 수도 있어요. 여러분, 혹시 소액 결제를 통해 급한 돈을 마련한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처음에 그냥 게임 충전이나 쇼핑에만 쓰는 줄 알았는데 이게 급전 마련 방법이 될 수도 있다고 해서 솔직히 놀랐습니다. 제 친구는 지난달 월세가 밀려서 갑자기 30만 원이 필요했대요. 처음엔 대출을 고민했지만 이자 부담도 크고 소액 생계비 대출은 서류도 복잡해서 망설였다고 해요. 그러다 친구에게 우연히 소액 결제 현금화라는 방법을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엔 이게 진짜 가능한 건가 싶었는데 알고 보니 휴대폰 소액 결제 한도를 활용하는 방식이더라고요. 어렵지 않아요. 휴대폰으로 상품권이나 모바일 쿠폰을 구매하고 그걸 현금으로 되팔면 되는 구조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요. 통신사 소액 결제로 문화상품권이나 기프트카드를 구매하고 이걸 현금화 전문 업체나 중고 거래 플랫폼을 통해 판매하는 방식이에요. 간단하지만 중요한 건 어디서 판매하느냐에 따라 금액 차이가 크다는 겁니다. 친구가 강조한 꿀팁이 있어요. 바로 상품권 매입률이 높은 곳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같은 상품권이라도 업체에 따라 받는 금액이 달라지기 때문에 꼼꼼하게 비교하셔야 합니다. 모르고 진행하면 손해보실 수 있어요. 무엇보다 이 방법은 대출과 다르게 추가 이자가 없습니다. 단순히 통신비에서 미리 결제한 금액이 나가는 거라 부담이 훨씬 적어요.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는 이런 방식이 오히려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현금이 필요하신가요? 그렇다면 대출을 고민하시기 전에 휴대폰 속 숨겨진 한도를 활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